어제부터 운동도 시작했고 이 모습이 너무 그리워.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다솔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요즘 뭐 레슨 많아?
그냥 적당히 하고 있어요.
아니 오늘 원장님이 되게 가까운 분 레슨을 부탁해서 나도 오늘 좀 스페셜하게 들어와달라고 해가지고 왔어.
계시면 저는 좋죠.
예, 들어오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학생 한 분이 오셨어요. 이번에 저 출산하셔가지고
되게 미인이.
민에서 민. 잘 좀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예, 뭐 마스크 벗고 앉으시면 됩니다. 주세요, 제가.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아, 그러세요. 성함이 어떻게 돼요?
유수미라고 합니다.
되게 하시고 싶은 노래가 있다고 내가.
사실은 친구랑 가요제를 나가게 돼서
예, 가요제를 나갈 정도면 노래를 되게 잘하시는 분 아니에요?
저도 젊을 때는 그렇게 좀 했죠. 근데 <laughs> 이제 애기 낳고 노래 안 하다 보니까 줄더라고요.
선생님도 가요제 같은 거 나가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니까요.
대단하시다. 뭐 이렇게 선생님도 아직 안 나가본 가요제를
그럼 선생님이 저랑 나가실래요?
지금 보내주신 곡이 미발매된 곡이래.
예.
가요제가 이제 자작곡 가요제니까.
아, 전문적으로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 신고식 같은 거 해야 되니까 선생님이 좀 부르는 노래 같은 거 보여드려야지. 내가 또 예.
예. 저 노래를 처음 배워가지고 너무 기대하고 왔어요, 선생님.
한 번도 받으신 적 없다고.
네, 노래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어디 파트 좀 칠까요, 선생님?
저 코러스 서주시면.
코러스가 어디예요?
여기 나 없이도부터.
나 없이도.
네. 지나가버린 추억 속에 나는 여전히 예전처럼 그대로인데.
저도 노래 처음 들어봤는데 잘하네.
아유, 선생님인데 다르시겠죠.
예, 예. 딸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임아윤.
저기 윤희 어머니 파트가 어디세요?
15초 뒤에부터인데.
제가 버클리음대 졸업했거든요.
되나요? <laughs> 진짜예요?
근데 15초 뒤가 제 파트라는 걸 아직 제가 배워보지 못해서 그냥 어디서부터 쳐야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아, 가사는 어제부터.
그러면 아까부터 그냥 어제부터라고 얘기해 주면 되죠.
아, <laughs>
15초 뒤라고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할게요.
예.
어제부터.
어제부터 운동도 시작했고 새로 하는 드라마에 푹 빠져 지내.
선생님 어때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가요제 나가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이게 그 정도가 아니면 도대체
기본기를 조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저도 그거를 배워보고 싶었어요. 네.
네네. 목부터 푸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이걸로.
<laughs> 그거 안 되는데.
각을 많이 하시나 봐요.
오늘 이렇게 레슨하는 거 맞죠? <laughs> 네.
이거 말고 그냥 노래 일단 요거 좀 하면 안 될까요?
근데 조금.
좀 짧게 빨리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만일에 이거 불렀는데 뭐 잘 못하면은 기본기 다시 하는 거예요.
아까보다는 더 잘 부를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랑 듀오 하시는 부분이 어디예요?
여기 지나가 버린 여기가 친구가 하고.
지나가 버리를 다솔 선생님이 하고 높은 구간을 윤희 어머니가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네.
네.
지나가버린 추억 속에 나는 여전히 예전처럼 그대로인데.
전혀
저녁 무렵 말없이 찾아와 바보같이 웃던 네 모습이 너무 그리워.
자,
이거보다 더 잘 부를 수 있는데 밥 먹고 와가지고. 아유,
어떠세요?
목청이 좋으신.
가요제가 지금 얼마나 남았다고 하셨죠?
일찍 영상을 찍어서 보내줘야 돼요.
아, 그러면은 좀 가라로 편집해가지고 보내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그냥 하품하시는데? 네?
목 푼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고음 발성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가볍게 가성을 낸다고 생각하시고, 아.
네. 네.
근데 가요제에 꼭 입상에 대한 목표가 있는 건 아니죠, 어머니?
싶으시면 아유, 이왕 나가는 김에 따야죠.
다솔 선생님하고 듀오를 한번 불러볼게요.
네.
또 그냥 가고 화음을 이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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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화음 할 줄 알아요.
그러면은 화음을 할 줄 아니까 네가 해.
<laughs>
네.
우리들 사이에 커다란 벽이 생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
어제부터 운동도 시작했고.
오늘은 곡 말고 발성을 잡고,
아, 저는 오늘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거의 레슨 시간이 끝났어요.
오늘은 그냥 편하게 발성부터 하시고,
아니, 제가 그거 배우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닌데. 한 번만 선생님이 좀 한 번만 같이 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만 부를게요. 한 번만. 선생님, 한 번만 들어주세요. 이거 한 번 들어주는데 뭐 3분이 걸리나 10초가 10초는 걸리겠네.
그러면은 저희 한 번만.
네, 네.
딱 한 번만 듣고 알겠어요.
그럼 끊지 말아주세요.
대신 가요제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마이크 혹시 없나요? 마이크 뭐 잡을 거 없나?
혹시 좀 이상하게 불러도 좀 프로페셔널하게 부탁드려요.
네.
목 푸세요.
손 푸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손을 풀어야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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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자, 그럼 갈게요.
우리들 사이에 커다란 벽이 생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
어제부터 운동도 시작했고 새로 하는 드라마에 푹 빠져 지내. 나 없이도 잘 사는지 궁금해. 거울 속 내 얼굴은 그때보단 수척해졌어.
자, 소리.
지나가버린 추억.
여전히
해주세요, 쌤. <laughs> 저녁 무렵 말없이 찾아와 바보같이 웃던 네 모습이 너무 그리워. 지우지 못한 핸드폰 속 너의 사진을 보다 네가 없이도 난 잘 지내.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싱크로니시티의 보컬 유수미입니다.
아니, 얼마 전에 싱크로니시티 노래를 듣고 너무 좋다는 거야. 노래만 들었는지 뭐 얼굴을 모르는 건데
제가 TV에 나온 적이 한 손꼽아요.
오래됐지.
예.
사진은 계속 옛날 거 쓰는데 사람은 계속 변한 거지. <laughs>
아, 인물 정보를 바꿔야 되는데 제가.
인물 정보를 <laughs> 바꿀 줄을 몰라.
선생님 노래 너무 잘하신다. 목소리 되게 매력 있으세요.
나는
저 지금 수치스러워라고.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